확대 좀 해봐. 저 토끼 토끼.
카페는 그 이쪽으로 가다 보면 있지 않아?
아. 안돼 오. 귀여워.
와 이게 맞아. 뛰어서 그래.
안돼 오. 방방인 줄 아는 거지.
김소야, 저 남창이하고 어떻게 됐어?
네? 언제 발라?
잠깐만 기다려.
아 얼음 얼음.
밥에다 해줘, 여기다 해줘. 이게 이걸 해야 돼 장갑을.
우와. 아주 그냥 살 하나 남기지 않으려고.
이건 또 이제 나중에 입으로 먹어. 형님도 하나 해야
어차피입니다. 드셔보세요.
이게 원소주.
이게 뭐 어차피 맛을 한번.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어디 피난 무슨 한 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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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음. 피부 되게 좋아 보이네. 머리 뭐야?
나 너무 배고프네. 너무 나.
나 이거 엄청 짧게 잘라달라고 했어.
야, 근데 너 지금 머리 이쁘다.
그래? 나 이거 봐봐. 완전히 이렇게 층져달라고 했어.
음, 근데 너가 길이, 막, 길이가 좀 너무 길면은 이렇게 층지면 별론데 이게 딱 이쁘네.
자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진짜 이거. 아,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짤로 써야 돼.
진짜 웃기다. 나왔네?
감사합니다. 똑같은 음식.
어, 맨날 똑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를 위한 거야. 혹시 먹을까 봐.
아, <laughs> 야, 잠시만. 나를 위한 거라고? 와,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다 너를 바라보고 있잖아.
나도 이만큼 있는데.
음! 아니, 내 거 진짜 하나도 안 매워. 먹어봐.
응?
이 소스 먹어.
맵지? 미안. 내가 오늘 와, 엄마 거.
조금 매운 거 같기도 하다.
역시 맛있어. 야, 내가 이거 발라줄게.
뭐를?
조개. 새우 잘라줘?
응.
아, 생각해보니까. 어, 고마워. 뭐 별거라고.
야, 눈물 난다. 야, 이거 약간 흡사 엄마가 자식 <laughs> 뜯어먹기 편하게.
그녀의 팔.
보험금이. 응. 이제 내가 엄마가
야, 원래 비슷한 사람끼리 안 만나. 다른 사람이 만나지. 어때? 좀 위로가 됐어?
웃겼어, 방금.
에휴, 어디서 만나냐? 이제 남자.
진짜 어디서 만나냐고.
못 만나.
예전에
약간 코가 나랑 비슷한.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다. 어울려. 이게 진짜 좋아. 이거 두 개에 5,000원인 거예요? 네. 그럼 이거 세 개랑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건 어, 어, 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세븐일레븐에서만 음, 세븐일레븐에서만 팔아. 음. 음, 그 메가박스에서 갓 튀겨져 나온 따끈따끈한 그 허니버터 팝콘 맛. 기본 맛이 먹고 싶을 때가 있고 달달한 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서 반반을 먹는 편이었는데 만들어 놓은 지 한참 된 그걸 이렇게 퍼주면 좀 되게 서운해. 이제 영화 보러 갈 때 이거 사서 가야 돼. 1,600원. 알맹이도 됐다코. 바삭하고 달고 스트레스 날려버려. 와, 뭐가 이렇게 도화지가 됐지? 계시는 건가? 뭐야? 어?
어떡해. 안녕하세요.
너 당황했겠다.
아니 나 여기에 문을 열었더니 아저씨가 없는 거야. 1층이었네.
이게 딱 앞에 있는 거야.
응. 왜 이렇게 빨리 와?
그래서 뭐야 김밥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또 이거 켜놨대?
저요 저요.
Yummy yummy yummy. 어 김보배다. Yummy yummy 오토김밥.
않다고 들어오시죠.
어 어디 알았어? 1층에서 봤어.
아 진짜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오. 자기는?
추리 입고 왔는데? 뭐예요?
서로 서로 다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냐면.
아 진심.
어 이렇게 상큼하게 하고 왔어?
디저트 너무 많은데? 근데 약간 숟가락으로 큰일 날 뻔했.
야 오랜만이다.
뭐야 왜 이래 왜 그래 왜 이래 그냥 어 괜찮아? 다시 한 번만 받쳐줘.
얘 머리 왜 이렇게 길어?
아 다시 한 번만 빠 이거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받쳐줘.
유튜브에 아주 그냥 유튜브에 노예. 윤학계 윤학계.
음.
빛 들어오니까 소야 네가 이쪽에 앉아.
그러니까 누가 이거를 이렇게 해?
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지? 진짜 귀엽다.
잠깐만. 야 아니 이렇게 샤랄 이거 뭐야?
야 이거 옷 바꾸고 남겨야지.
2% 14% 14 브로.
부러워.
브로.
브로.
어? 아 잠깐만.
아 커피.
커피?
야 김밥에 커피 엄청 어울려.
사이다랑 소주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맥주 두 캔 있어.
아니야 아니야.
챙겨 먹는 게 맛이 많아졌어. 아니 나 약 두 개밖에 안 먹어. 원래 더 많이 먹었는데 어, 덜해. 숙취가 덜해?
음.
왠 줄 알아? 밤땡이가 맛이 가서 그래.
그런 것 같아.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
아 근데 우리 나이
아, 없네요. 망한 것 같아.
Go.
Go.
좀 이따 먹을래.
음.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먹었어?
어, 진짜 크다 근데. 오랜만에 투샷이죠?
그런가?
음. 안녕하세요.
요즘 안 올려가지고.
맞아. 요즘 한 명은 연애하고 한 명은 이제 임신까지 해서.
이제 둘만 남았네.
음.
<laughs> 어떻게 이제 우리 공기청정기랑 같이 찍자.
알지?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볼게요.
지금 시각 11시 28분.
한 번 같이 놀았는데 내가 기가 빨려가지고 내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 아 언니 저 아, 오빠고요. 막 이렇게 소개시켜줘 오빠인데 그래서 내가 약간 좀 쎄해서 혹시 몇 년생이세요? 그랬더니 91년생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이 제일 많대! 로데오 한복판에서 소리 질렀어.
걔가 좀 노안이었나 보다.
고마워.
응. 우리밖에 없지 뭐.
우리밖에 진짜 없어서 이제 음.
어, 진짜 크릴이야.
얘기 안 해.
귀여워, 음, 닭강정도 맛있다. 어디서 산 거야?
오토김밥.
아니 나 그런 거 없어. 나
가리는 거 없어. 다 먹어.
아니.
뉴진스?
야 잠깐만 뒤돌고 있어 봐. 얘기 평범하게 하면서.
근데 원래 그 끈 보이게 묶어? 아 이거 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내려도 돼?
보배야 너 나랑 놀 때는 그런 거 안 하잖아. 잘 마실게.
가식적인 거 봐.
<laughs> 잘 마실게 단풍 엄마. 원샷 원.
어머.
와.
언니는 먹어도 돼요?
뭐 했는데?
디카페인?
아니 저것도 똑같은데 너네랑?
하루 한 잔이 괜찮으니까.
근데 내 친구들 다 보면 다 하루에 한 잔씩 먹, 먹었어.
어, 다 괜찮다 하더라고요.
근데 난 안 먹을 것 같아. 난 유난 떠니까.
네가?
어.
뭐 벌써 임신 생각하나 봐?
아 진짜 진, 진부해요.
진짜 가식적이다. 저 한 번씩 저기.
왜 이렇게 매워?
뭐가요?
이거 맵지 않아? 오뎅이 매워.
안 매운데?
그러면 혓바닥을 오뎅부터 대봐. 비벼봐, 혀를. 혀를 오뎅에 비벼봐.
혀를 비벼봐.
가방이랑 맞췄어.
진짜 깔맞춤.
역시 깔맞춤에 뭐라 그래야 돼?
근데 색, 색이 다르네?
진부해.
진부해요.
깔맞춤의 여왕. 짠. 아, 나 너무 안 어울리잖아. 뭐야.
짠. 역시 몸, 생, 몸 생각하는 사람은 임산부보다 더 심해.
구려.
<laughs> 단풍이를 위하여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단풍이 어머니.
닭강정님.
충격받았다.
적응해, 적응해, 적응해야지.
아, 너무 오랜만이라서.
보배 알지 나.
아, 언니
알지, 알지, 알지.
어.
너무 오랜만에.
이거 적응해.
어.
밖에서도 왜 그래요?
<laughs> 창피해?
베이컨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많아, 베이컨?
나 로제 처음 먹어봐 엽떡 로제.
어, 로제구나.
음.
근데 이미 여기 있어. 이렇게 한 거지. 그때 애들이 다 놀란 거야. 아, 임, 임신했어? 먼저 물어본 게 아니라?
언니가 이제 서프라이즈로 얘기하려 했던 거지.
내 기억에는, 어, 내 기억에는 그, 그거 아니었나?
아니 재현이가 말했었던 것 같긴 해. 너가 약간 뜸들이니까 너 임신했어?
너 임신했지? 어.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했어.
이래서 내, 내 옆에 있었거든 재현이가.
여기 있어.
임신했어? 그래서 내가 얘가 응 이래가지고 <gasps> 애들이 다 와 대박.
진짜, 진짜 놀랐겠다.
근데 다윤이가 작년 내 생일날 왔었거든? 생일에 맞춰서 영국에서 한국을 왔어.
응.
생일 파티 하는데 그날도 이제 나라가 배 둘째가 있었어.
임신.
그래서 왜 내가 한국 올 때마다 임신을 하냐고 다음에 누구 임신할 거냐고 자기 한국 오면
어머, 어머, 너무 웃긴다. 애들이 임신해. 임신하냐고. 맞아.
소야, 소야 언니?
아니 음, 그건 그건 100% 혼전 임신이기 때문에 싫어. 저희 동네 시장에서 샀는데요. 이게 우리 친할머니께서 항상 꼭 사오라고 하시는 한과.
음.
저 겉에가 누룽지야 약간.
음.
누룽지 튀긴 거.
이거 옥수수도 있다.
어, 이거 그거네? 한거네, 진짜.
음. 약간 먹기 싫어하는 손인데 약간 손 느낌이?
No no.
약간 이유 같.
받는 거 봤죠, 언니?
어. 으.
네, 이거.
보배부터 먹어야지. 배우 리액션 기대한다.
팥튀김 먹어야지.
입만 나와 얼굴 안 나와 괜찮아.
엄마 언니네 가지 말랬는데.
음, 음!
고장난 리액션 감사합니다.
아니야.
근데 어제 샀어 내가. 이거 오늘 아침에 못 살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
내가 평소에 먹는 맛이랑 비슷한 건 먹어봐야겠다. 보배야 나도 하나만. 감사합니다. 내가 먹었던 맛이랑 안 똑같으면 나 진짜 이거 가서
알까.
어떻게 할 거야?
음, 음.
욕한다.
너 왜 으슬으슬해? 너 임신 아니지?
야,
야, 너 언니한테 쌍욕 먹어.
야!
아, 죄송합니다.
어제 튀긴 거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이 식감이 아니야. 약간 이렇게 알지? 한과 딱 씹을 때 그 폭신한 겉바속촉 이건 원래 이게.
바스삭? 혹시나?
백몇 번이 아닌가? 한 몇십 분 씹잖아.
아, 맞아. 나 그 정도 아니야.
아니, 보면 씹기는 해.
나 씹어.
보면 별로 안 먹고 싶어. 진짜 대단하다.
내 옥수수?
괜찮아. 소연이는 아예 옥수수 먹지도 않았어.
어.
맞아. 저 언니는 먹지도 않잖아.
나 옥수수 안 좋아해.
나 옥수수 좋아해.
별로 안 먹더라. 좋아하는 거 맞냐고.
좋아하는 거 맞냐? 아, 이거,
나 진짜 좋아해.
야, 이거 하나씩 띄워온 것도 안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이거 허언증이네.
이거 억지로 먹은 거 아니야?
나 진짜 좋아해.
허언증이구만. 그러면 1초 컷인데, 옥수수 하나.
이거 하루 종일 먹어.